오. 나와와 네. 땅 끝까지 정이 내려서. 맞아요. 아, 위트니스 인 예루살렘. 맞아요. 땅 끝까지 어, 네. 이래라사도행명 1장 8절. 어. 다 나왔어요. 네. 우 <laughs> 1장 8절 나와서 아까게. 어머니 대단하십니다. 어, 네. 아우지. <laughs> 아버지 멋지십니다. 음, 대, 음, 대단, 음, 대단하십니다, 음, 아버지. 대단하십니다, 아버지. 올인올앤더 <laughs> 예. end of the earth uh, uh, 땅 끝까지 uh, 예. end in all 뭐 mm 뭐까지. -hmm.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애들이 이게 울렸네. 에헤. 여기 앞에. 예. 여기 크리스마스. 보면 오른쪽 아래에 그 uh, 채팅 하는 곳 uh, 나와요. We'll 예. Hola people will not be ready. Not... and that is the b e s t way to get ready for christmas. Mm. 어, 해가 해가 약간 아, 좀... 네. 어유 해 갑자기 어두워지네 구원 받으셨습니까? Are you saved? 예. Yeah. 네. 저런 사람이서 보는 아, 네. 빨리 배우겠다. 네. 네. Are you saved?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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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게 이게 잘 나오네요. 예전에 아, 이렇게 아, 안 했는데 아, 이렇게 아, 자막 아, 잘 넣주네요. 어 기브리우 9장 이십팔째. 예. 네. 네. Are you saved? 예. 네. 네. 도움받았냐? 예. 예. Are you saved? Are, 아, save? 예. 예. Are you saved? Are you s a v e Are you s a v e <laughs> Are you s <laughs> a v e Are y o u s a e son She will give birth to a son t a son Because he will save his s Because he will save his son He will save his son 어머니 그리고, 대단하시네요 딱 나오잖아. 역시 우리 어머니 예수이이 뜻을 말하고 있잖아 아유 역시 우리 어머니 구로 나를 위해 이가 나를 E-A-R-T-H e 나이 친구가 나를 위가 T h 가 쓰예요. 해이어구 라고 하잖아요 친가 나를 위 예. 아니면 2열산스 할때 2열산드 이러면 돼. 2 이러면 돼. 2열스. 예. 아 키가 아버지 지금, 지금, 지금 이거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a r 이스가 e a r 이에요 r 이 h 가 a 이에요가스가 s 스가스가스

É.